안녕하세요. 잠자는 군양입니다. 오늘 할 게임 드디어 하나 둘 깼으니 세 번째 디펙트 갑시다. 봐봐. 아, 3체력 잃었네 씨. <clears throat> 나 지금 밥 5분 만에 마시고 왔는데 늦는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제키엘님 어서오세요. <laughs> 7시 30분 아니냐고요? 8시 30분. <laughs> 아, 안돼, 괴롭히지마. <laughs> 안돼, 군양이 괴롭히지마. 아, 8시 30분이었어요. <laughs> 오! 집어. 일단 제거 하나 하고. 근데 두 개 다 못, <laughs> 가져가? <laughs> 그래요, 소비 가져갈게요. 응? <laughs> 안돼, 안돼. 수비할 거야, 수비. 방금 막 샀어. 신상이야. <laughs> 그걸 왜 줘? 와, 신성 진짜 갓 카드야. 제기 갖다 가자. 제기가 일단 구체 돌리긴 좋죠. 뭐 없네. 재련. 신성 재련. 사기야, 사기. 왜 그걸 처음부터 해요? 아, 오, 방송 좋아요. 아, 가져가 보자. 가져가 봐. 휴식하고. 오케이. 아, 마트를. 아, 일단 이거 먹어. 그래, 빙하까지만 방어카드 들고 가고. 그럼 방어 안 들어도 되겠다. 어? 강화? 초반에 강화, 선천성, 폭풍. 이거 해놓자. 해놓고 나중에 파워카드만 먹으면 되지. 단 한 대. 넘어가자. 어, 잡았네? 오, 캐틀벨. 넘기면 돼. 캐틀벨. 자가수리? 아, 이거 먹자. 파워카드, 파워카드.
파워카드 모은다. 폭풍의 소비. 오케이. 아, 이거 할걸. 신성, 재기, 수비, 수비. 호구세? 호구세 나오면 지는 거고. <laughs> 지금도 죽게 생겼는데. <laughs> 호구세 나오면 지는 거고. 아, 구나. 어서오세요. <laughs> 통달 하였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자동 방배 써놓고 수비를 해야 되니까 재기를 쓴 다음에 이걸 다 먹고. 오케이. 정확한 방어. 타기야. 빠지지. 오케이. 그러면 이중진전 때려. 타격 먼저 칠걸. 소비? 소비. 오케이. 8, 2, 16. 한 대 때려. 수비. 어쩌지? 어쩌지? 8, 2, 16. 어? 둘 다 쓰면 안 죽어. 6 남았다. 이거지. 이게 바로 군냥이 클래스. 와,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걸로 가져온다, 신성? 발현이 없어갖고 좀 애매해요. 투입기 됐다. 투입기 하고 소비로 또 자르고. 미쳤다.
태어났어.
잡았네? 냉정함 가져갈까? 카드 뽑게? 이거 가져가자. 와, 뭐야. 신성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몰라. 아, 모르겠어. 난 모르겠어. 집어. 타격 빼. 모르겠어. 어? 여기서 파워카드 주나? 아, 네크로노미콘, 씨. 없어. 2코 공격카드가. <laughs> 2코스트 공격카드가 없어. 밀집할 거니까 수비를 가져가자. 강화됐구나. 지금 타격을 주지 말고. 이거 안 할 거니까. 기계가 운동해서 뭐 할 거야? 이중시전? 잡았다. 오! 방전. 아, 잡았구나. 아, 이상하게 하고 있었네. 잡았는데. <clears throat> 오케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체력회복. 체력회복. 인공지능? 싸워야지. 로미오 넌 죽었다, 씨. 좀 이따가. 지금 말고. 지금 죽었구나. 오, 진짜 다 쓸데없는 거. <clears throat> 저 좋은 상자 아니었어? 빠지지? 잡았다, 요놈. 취약은 별로. 휴식. 아, 체력이 너무 적은데? <clears throat> 요걸로 빙하랑 백색손. 이거보다는, 뭐야? 오, 개꿀? 알아서 준다 이 말이야. 소비? 조각모? 괜찮아. 여기서 다 줄 거니까. 얘 때리자. 골고루 때리네 아주. 솔로몬이야. 인지평형? 지금 괜히 쓴 거 같은데 인지평형? 뭐 어떻게든 되겠죠?
괜히 쓴 것 같지만 어떻게든 되겠다 이 말이지. 밀집 또 올리면 되니까 떨어지는 만큼. 안 될 것 같기도 하네. 아! 이! 종합모음. 소비. 빠지지. 재기. 과가가가가가가. 32 데미지? 아, 죽었네. 어? 안 죽었네? 아! 씨. 다음부터 뽑기를 먼저 봐야 되겠어요. 아, 젠장 죽을 뻔했다고. 소비 눌러주고 반복. 와! 아, 잘만 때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수비를, 아니야, 수비해도 죽어. 얘가 이거 두 개 써봤자 23. 근데 얘가 17 데미지가 마이너스 돼. 그러면 이거 소용없지. 기계학습 한번 써봐. 오케이, 빠지지? 기계학습 써봐. 오케이, 타격. 죽어라! 어? 전류? 오케이. 아, 이거 가져가자. 잼방울이 더 재밌지. 유물 봐. 뭐 줄 거야? 유물. 데이터 디스크 밀집 1. 물음표 황금갑옷. 내 거 에너지는 어딨니? 오케이, 안 나왔죠? 호구세 아니죠? 되게 세네? 근데 저기 가기 전까지 체력이 남을까? 센세. 사일런트 선생님께서 다 해주셨다.
이걸 살았다고 볼 수 있나? 어쨌든 살았습니다. 아, 와플 왜 안 줘? 와플 줘, 와플. 오케이, 병쓰기 교정. 역장 가져갈까, 역장? 역장 0코인데 무조건? 역장 가져가자. 그리고 카드 제거. 타격 제거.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폭탄 가져가긴 좀 그렇지? 아, 얘는 좀 그런데? 그저 믿습니다. 잡았다. 오! 아, 일단 시합부터 가져와서 버려놔. 어쩔 수 없지. 이거 가져가자. 이거 개꿀인데? 공카드 없으면 무조건 2장 뽑는 건데? 파워케이블 이건 아깝다. 카드 제거하고 이거 가면 되겠다. 보러 가자. 표창? 진짜 나 공격카드 한 장 다 빼갖고 이제 2장밖에 없는데 이제 공격카드가. 인공물 하나 챙겨가자고요? 나오면 챙길게요. 휴식 한번 하고. 이거 내가 죽을 때 이거 먹어지는 것도 이거 회복이 되나? 포션 사용한 건데? 아, 왜 때렸지? <laughs> 왜 때렸지? <laughs> 예, 철저한 계산 속에서 나온 이 딜 계산. 오, 인공물이 나왔네? 진짜? 다이 시작? 좋은 거 아니야 무조건? 말하는 대로. 이거 가져가도 되지 않아? 솔직히? 솔직히 이거 해도 되지 않아? 아, 이거 할까 그냥? 이거 하자. 저거 해도 됐었는데. 오케이, 탐색으로 뽑아. 아, 여기 전류 타격 있었구나. 치고 무지개 자가소리 한번 걸고. 설마 여기서 말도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방해했다. 씨, 괜히 쫄았네.
아이씨, 죽을 뻔했잖아. 오! 때려! 아, 여기 좀 때려줘. 오케이, 딱 방어. 적절했다. 적절한 판단이었다. 뇌우? 아, 근데 뇌우는 지금 좀 그래. 마나가 없어, 저거 쓰기에는. 오케이, 휴식하고. 이 정도면 꽤 많이 휴식했다. 시작 스타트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근데 이건 왜 가져가라는 거예요? 밀집 나왔을 때 쓰라고? 와, 씨. 와, 큰일났다, 씨. 차라리 걸레짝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하죠? 아, 에반데? 어차피 안 될 거. 아, 수비 한번 눌러야 그거 하겠구나. 수비 한번 누르고 부활해야 돼. 어쩔 수 없다. 와, 씨. 잘 막아야 되는데? 조각모음 누르고 빙하 제기. 와, 씨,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힘 계속 올라가는데? 아, 수비 줘. 아, 안 되는데? 우와! 와, 석재 달력 있었구나. 맞네. 아, 조금만 때리면 돼, 조금만. 오!
야, 됐어. 여기서 이게 나와버리네. 이야, 우와, 이게 실력이라는 건가? 이게 숨길 수 없는 실력인 건가? <laughs> 아, 실력으로 깨버렸다. 우와, 첫트 컷! 첫트로 깨버렸다. 좋았습니다. 컷! 지금까지 잠자는 군냥이의 슬레이 더 스파이어 디펙트였고요. 내일 또 밤 8시 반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게임 방송하는 거 보고 싶으시면 이게 트위치도 팔로우 누르고 알림 설정을 누르면 좋겠고, 잠자는 군냥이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이제 실시간 들어오시기 편해요. 댓글 달아주시면 답글 잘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굼바. 아, 나 왜 모니터 보고 손 흔드냐. 굼바. <laughs> 내일 봬요.